오늘은 전도서 십이 장을 통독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에서 전도자는 창조자를 기억하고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지키라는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 시절부터 창조주를 기억하여 좀 더 값진 인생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인생의 허무에서 벗어나며 하나님의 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전도서 십이 장을 통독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를 인하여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해질 것이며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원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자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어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가 지혜로움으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묵상하고 궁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가 힘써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나니 기록한 것은 정직하여 진리의 말씀이니라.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내 아들아, 또 경계를 받으라. 여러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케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오늘 이제 잠언서 십이 장 마지막 장입니다. 위택된 삶의 기쁨과 정열을 제 것인 양 맘대로 돼 육신의 정욕과 안일만을 위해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피조물인 나는 더 늦기 전에 창조자를 기억하라는 말씀 앞에서 어떻게 창조자의 주관, 주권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공의의 하나님은 모든 선악간의 심판의 때를 정해놓고 계시는데 나는 영적인 나태함 가운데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점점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한 심판주의 계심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어떻게 그 사실을 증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본분 중에서 가장 우선적인 순위 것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결코 우리의 선택이나 희망에 의해서가 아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본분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들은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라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을는지 한번 우리 오늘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